예, 안녕하세요. 2022년 12월 14일 수요일입니다. 어제 제가 활동하고 있는 우리 순수문학 동인, 우리 신시각 동인회에서 신시각 시집, 동인 시집 17호를 발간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쓴 글 몇 개 제가 한번 읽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13편을 제가 올렸고요. 그 중에서 최근에 제가 좀 부족하지만 아버지 생각하면서 그냥 있는 그대로 제가 쓴 글이 6개 있습니다. 다 짧은 글이라서 제가 6개의 글을 한번 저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경북 상주 상주농협에 근무하며 한맥문학 등단했고요. 그리고 상주 문협의 회원이며 이렇게 순수문학 신시각 동인입니다. 참고로 제가 이렇게 유튜브 농업 채널도 하지만 이렇게 문학 소녀는 아니었는데 최근 이상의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지금도 제 채널 유튜브 채널 제가 잠깐 관리 중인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정재훈, 내 가진 그것 다 주어도 아깝지 않다는 말 거짓인 줄 알았는데. 아버지, 셀카를 찍다가 눈물이 난 이유는 흙먼지 때문일 것입니다. 짊어진 것 내려놓으셨기에 가을에 피는 꽃은 향이 진한가 봅니다. 사진에는 내 얼굴 어디 가고 당신이 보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구절초꽃 피어나고. 아버지, 고추 잠자리 보일 때 씨앗을 뿌리면 된다고 하셨죠. 올해도 밭에는 합장한 배추가 줄지어 걸어가고 있습니다. 낮이 짧고 서늘한 날씨에 알차게 속을 채우고는 김치로 거듭나며 긴 여운의 가을이 되겠죠. 시간을 낭비하지 않아야 삶이 길어진다는 말씀이 젓갈처럼 스며들고.
아버지, 매사에 끝까지 가지 않았다면 농사를 지어봐라. 씨앗을 뿌리고 열매 맺음까지 땀으로 감싸야 가을이 풍성해짐을 알리니 하늘을 원망한들 바뀔 것이 없고 막걸리로 긴 장마 지켜보다가 녹아버린 나무를 뽑아버리고 다시 씨앗을 뿌리는 것이 농부이다. 아버지, 내 삶은 땀 흘리며 스스로 만들었다 생각했지만 모두 다 받은 것이었네. 혼자가 아닌 삶, 난 다른 사람에게 선물이 되었을까? 감사합니다. 아버지, 잼잼 잡았다 놓는 연습 아기 때부터 했지만 50 후반에도 잡고 놓음이 쉽지 않네요. 만족하면 됨을 알지만 욕심은 허기를 느끼지 못함이겠죠. 멋지게 늙고 싶은 욕심 죄가 될까요? 이렇게 제가 아버지 생각하며 쓴 글 6개를 우리 순수문학 동인지 요 신시각 제17호에 제가 올린 글입니다. 부족한 글이지만은 이렇게 한번 아버지 생각하고 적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글 몇 개는 제가 이후에 영상 한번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